저는 진짜 안타까운 게 어른들께서는 자작나무, 물론 취향이실 수도 있어요. 일단은 그냥 제 방송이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 하겠습니다. 다다다음 세대를 위해서 그 친구들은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지 관심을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베델처치, 힐송처치 따라하자는 얘기가 아니라 그 아이들이 얼마나 은혜 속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이 뭔지 그걸 좀 생각해 줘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저는 성공회 예배 같은 거 되게 좋아해요. 주교님 앞에 가시면 뒤에 사제라고 해야 될까요? 어떻게 감히 말씀을 이렇게 들고 하냐고 성경책을 머리에 이렇게 하고 뒤에 따라갑니다. 거의 무반주스러운 그 음악에 막 찬양하고 그런 거. 저는 그런 보수적인 예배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렇다고 그 예배를 얼마나 은혜스러운데 니네가 아직 예배의 맛을 몰라서 그래, 예배 드려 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다다다음 세대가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지 좀 보란 말이죠. 좀 제발 좀. 아니 본당은 그렇다 쳐요. 어른들 예배 드리시니까 그렇다 쳐요. 교육부, 유년부, 소중부, 고등부 그 친구들 예배 어떻게 드리는지 좀 봐달라고요. 저는 김포순복음교회 진짜 부러웠던 게요, 어떻게 하면 더 예배를 드리고 세대의 간격을 줄일 수 있을까 해서 건축위원회 멤버들이요, 힐송을 몇 번씩 갔다 왔대요, 호주를. 여행이 부러워서 그런 건 아니고요. 아니 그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예배를 어떻게 드린다라는 걸 참고한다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laughs> 네. 교회를 살려야 된다고, 예배를 살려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언제까지 장의자와 자작나무 연연하시겠습니까? 이거는 저희 교회 얘기가 아니라요, 그냥 어른들 세대를 생각해봐서 얘기하는 거예요. 저도 이제 중년인데 저도 젊은 생각을 하려고 노력하는데도 꽃머가 되는 판에 저의 위 세대나 진짜 중간 1.5세대 윗분들은 본인들 세대 예배 은혜 받았던 그 예배를 갖고 말씀하시면 안 되죠. 10년 전, 15년 전에 저는 힐송키드를 보면서 아, 대한민국에도 이런 예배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근데 대한민국은 뭐 아시겠지만 교회에서 다다다음 세대에 대해서 인프라를 준비해주는 교회가 별로 없어요. 어떻게 보면 잘 됐어요. 지금 온라인 예배를 하면서 온라인상으로라도 지금 컨텐츠가 되게 좋아지고 있잖아요. 그나마 다행입니다. 헌금이 주는 거요? 온라인으로도 은혜 받게 해서 헌금 나오게 하면 안 되나요? 저도 생각해보니까 일주일 지났는데 11조를 안 내서 이런 경우 있어요. 계좌이체가 이게 귀찮아갖고, 그러면은 계좌이체가 귀찮지 않을 시스템을, 솔루션을 좀 개발하면 되지 않습니까? 몇 가지 좀 생각한 건 있습니다. 저도. 네, 그거는 이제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좀 극비사항이기 때문에. 아니면 진짜 은혜가 되고 마음의 준비가 되면 헌금 귀찮아도 냅니다. 온라인이든 뭐든 그런 걸 생각해야지. 헌금 때문에 오프라인 예배를 드린다고 저는 그걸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저도 알아요. 오프라인의 그 감동과 성막 안에서 예배 드리고 제를 지내고, 물론 이건 구약시대 얘기라고 쳐도 그거에 대한 의미를 저도 모르는 거 아닙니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아이들은 온라인 예배 유튜브에 익숙해져 있어요. 그럼 그 친구들을 공략한다는 게 그 친구들 헌금을 내게 공략한다는 게 아니라 온라인상에서 주님 앞으로 나오게 하는 거를 좀 해결해야죠. 랜선 안으로 들어와서 주님 만나지 말라는 법 있습니까? 근데 이제 세대가 달라졌습니다. 우리가 컨텐츠가 안 돼도 VR로 막 조명, 무대, 찬양팀 가상으로 세우고 이거 가능하지 않겠어요? 뭐 이런 거 준비하고 비전을 위해서 기도하는 교회가 살아남겠죠. 김성국님, 네. 전통 예배 형식도 100년 전, 500년 전, 종교개혁 전 초기 기독교 전부 다 다릅니다. 지금 전통이라 말하는 예배들도 옛날 기독교인들을 보면 놀랄만하죠. 지금 modern worship을 하는 경우는 예배 끝나고 곤방대 피시던 구한말 시대에 예배 드리시던 분들이 보시면은 천인 공노할 예배가 될 수도 있겠네요. 네, 하여튼 자기가 은혜 받은 예배 기준인 거예요. 저희 교회 얘기할게요. 이제 와서 좀 회개하는 얘기인데요. 한 1년 넘게 고등부실을 안 가봤어요. 예배 외에는 가봤죠. 그 고등부실을 들어가봤는데 예배하는 모습을 갔는데 일렉 소리만 들리는 거예요. 일렉 기타만. 제가 먼저 찾아서 이제 세팅을 했었어야 되는데 강사님한테 아니 예배 이렇게 드리셨어요? 왜 얘기를 안 해주셨어요? 말씀드렸더니 강사님께서 뭐 지금은 저 어느 정도 인식을 하시지만 몇 년 전에 아 이게 소리가 나쁜 거였어요? 이러시는 거예요. 아는 만큼 예배를 드리고, 그러니까 이거 뭐 모르니까 무식하다 이 얘기가 아니고 음향도 그게 나쁜 소리인지를 모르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은 무의식적으로 그냥 그렇게 예배드리고 그냥 그 일렉기타 큰 소리를 그냥 받아들여요. 무의식적으로 좀 거부감이 생기는 거죠. 예배가 좀 더 멀어질 소지가 있어요. 장로님들 주일날 유년부, 고등부, 중등부 예배 얼마나 가보시는지 그 담당 장로님들 빼고 저도 앞으로 좀 종종 찾아가 봐야겠고요. 네, 하여튼 어른들께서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내 취향 아니고 걔네들 어떻게 예배 드리는지 관심 없어도 제가 한번 가서 예배 잘 드리나라도 좀 봐주세요. 애들이 만약에 딴짓하고 있고 코 파고 있고 핸드폰 잡고 있으면 걔네들 탓하지 마시고 왜 애들이 코 파고 있고 핸드폰 갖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세요. 핸드폰이 예배보다 더 재밌으니까 그렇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물론 그렇다고 뭐 예배를 쇼로 만들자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저도 뭐 여러 가지 예배에 대해서 책을 좀 많이 봤었긴 했는데 그런 얘기를 생각해 보자면 고민이 많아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과연 어디까지가 쇼이고 어디까지가 예배인가? 찬양할 때 색조명을 번쩍번쩍 켜면 쇼인가? 애들이 방방 뛰면 쇼인가? 담임 목사님께서 주일날 청바지 입고 설교하시면 안 되나? 저희 교회는 안 됩니다. 이제는 사이트를 좀 넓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혼자 지금 삘 받아갖고 막 떠들고 있습니다. 지금 삘 받은 게 아니라 좀 부르르 해갖고 지금 아유, 아.
주여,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네, 이창환님, 온라인 예배 어느 정도 익숙해진 후에는 헌금이 좀 늘었다고 하시던데요. 적응하는 교회가 예배를 더 은혜스럽게 드립니다. 온라인으로 가잔 얘기 아니에요. 코로나 끝나고 모일 수 있으면 또 모여야죠, 당연히. 지금 상황에서 오프라인만 그렇게 강조하시면 어떡합니까? 온라인은 진짜 엄청난 전도의 도구인데 온라인이 사탄의 도구입니까? 칼이랑 똑같은 거 아닙니까?